종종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일에 목회자가 강단에서 설교하는 일도 너무나 중요하고 귀한 일인데, 그런데 제가 주일에 집중해서 예배를 인도할 수 있는 것은 이 외의 영역들에서 많은 분들의 수고와 봉사가 있기 때문이다. 그런 말씀을 종종 드렸습니다. 제가 적어왔는데 빠뜨릴까봐 일단 교회 밖에서 주차, 차량 봉사하시는 분들, 또 교회 안에서는 찬양대, 찬양팀, 안내위원, 새가족팀, 또 교회 학교 교사들, 또 방송실, 또 미화 집사님들, 그리고 식당 봉사팀. 빠진 분 있으면 저한테 문자로 좀 보내주십시오. 예, 나중에 또 삐졌다 하지 마시고 지금 알려주십시오. 거의 다 제가 열거한 것 같은데, 모든 분들의 교회 안팎에 동시다발적인 수고가 있습니다. 동의하시죠? 예, 지금 오후 예배 참석하신 분들 대부분이 아침부터 온종일 한두 개씩 다 봉사하고 또 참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봉사자들의 봉사가 어찌 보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우리 교회가 오랫동안 시스템으로 이렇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주일날 1부 예배, 2부 예배 정말 편안하게 예배를 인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 설교하는 것 귀하지만 그와 동시에 제가 방금 열거한 모든 부분들이 동일하게 귀하고 중요한 일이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마지막 주일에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기억할 것은 내가 지금 맡아 하는 일이 목사님 설교하는 것만큼 정말 귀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내가 그 일을 잘해야 목사님도 설교를 최선을 다해 할 수 있고 우리 교회가 예배를 주일날 잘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어떤 것 하나도 대충 가볍게 할 수가 없는 너무나 귀하고 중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고 났더니 이제 홍해 같은 바다가 난관으로 온 것이 아니고 한 군대를 만나게 됩니다. 바로 아말렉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못 지나가게 하고 전쟁을 걸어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성도님들 아시겠지만 전쟁의 준비가 된 사람들입니까? 아니죠. 430년 동안 애굽 바로왕 밑에서 그냥 막노동 현장에서 일만 한 사람들입니다. 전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다 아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데 어떻게 하느냐? 모세가 높은 지대에 올라가서 두 팔을 올리고 있으면 아래에서 여호수아와 전쟁하는 이스라엘 군대가 이기게 하시고, 모세의 팔이 점점 내려오면 이스라엘이 열세에 몰리게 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개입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 모세가 팔을, 자, 지금부터 여러분 한 15분 동안 팔을 올려 준비 시작. 예, 아우 너무 부민교회 성도님들은 너무 착하신 거, 저 뒤 위에 안 하시는 분들은 있는데 해라니까 바로 하시죠. 이게 여러분 쉽지 않아요. 그렇죠? 이렇게 있으면 저희 집 애들도 벌 설 때 3분 17초 지나면 연기 들어갑니다. 죄송하다고, 죽을 죄를 졌다고 막 그럽니다. 예. 팔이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모세가 지금 적어도 80세 넘은 나이입니다. 80세 넘은 나이. 내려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죠? 아론과 훌을 보내서 한쪽씩 팔을 잡고 버텨 올리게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 방법이에요. 그런데 그 장면을 성경이 독특하게 묘사를 했는데 12절을 한번 보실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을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그랬어요. 붙들어 올렸더니 손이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한글로는 꽤 긴 문장인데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저거를 에무나라는 단어 하나로 딱 정리를 해놨습니다. 에무나 들어보셨습니까? 에무나 이렇게 해놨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에서 첫 전쟁하는 상황이면 여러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이, 목숨이 달린, 어쩌면 이스라엘 혈통의 존폐 위기에 놓인 전쟁이 엄청 큰 일입니다. 이거 지면 안 되고 이거는 정말 어떻게든 이겨야 되는 엄청 큰 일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방금 저 장면에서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붙들었더니 내려오지 아니한지라는 단어를 에무나라는 단어를 딱 썼단 말이에요. 엄청 큰 일에 헌신한 자들의 모습을 에무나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런데 저 에무나라는 단어가 구약에 한 번 더 나오는데 어디 나오느냐? 역대상 9장 31절이에요. 제가 읽을게요. 고라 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댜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 떡이죠. 떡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이 단어도 에무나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제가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서 든 생각이요. 물론 성전의 진설병, 떡 굽는 일 귀하죠. 그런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딱 대조해 보았을 때 전쟁에 나가서 하는 일과 떡 굽는 일은 경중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 생명이 걸린 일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감기하고 코로나하고 왜 긴장감이 달라져? 코로나 때문에 세상 떠나시는 어른들도 있었어요. 어떤 분들은 그래도 막 코로나 걸려도 현장에 나와야 된다 하는 분도 계셨지만, 우리가 생명이라는 관점에 봤을 때는 코로나는 감기하고 비교할 수 없는 큰 바이러스였어요. 목숨이 걸린 일이 아말렉과의 전쟁이었어요. 그런데 성경은 이상하게도 목숨이 걸린 이 전쟁에 헌신한 아론과 훌에게도 에무나라는 단어를 쓰고, 성전에 떡 굽는 일을 맡은 맛디냐라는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면서도 에무나라는 단어를 딱 두 번 여기를 썼다는 거예요. 여러분, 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칠까요? 하나님 앞에서는 전쟁에 나가서 모세의 팔을 붙들고 헌신하는 이 헌신과 성전에서 하나님 백성들을 섬기는 떡 하나 굽는 일도 동일하게 귀하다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귀하다. 그래서 제가 목사가 설교하는 일과 주차장에서, 식당에서, 찬양대에서, 새가족, 교회학교 교사로, 청소로 섬기는 모든 일들이 동일하게 귀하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 신양자 권사님 한 분 오늘 항존직 은퇴를 하게 됐습니다. 신양자 권사님은 제가 신권사님을 생각하면 두 개의 잔상이 딱 떠오릅니다. 하나는 거의 매일 새벽 기도의 자리를 저쯤에서 지키시고 늘 기도하시는 권사님이셨고, 또 하나 기억하는 것은 이 물, 물론 지금 저기 우리 다른 권사님들도 함께 섬기시지만 신양자 권사님 이 물을 늘 강단에 올려두고 챙기는 일을 하셨어요. 저는 믿습니다. 이 물 올려놓는 이것도 에무나라는 것을 믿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도 기억하실 것입니다. 제가 물을 좀 많이 먹어요. 그래서 저기도 먹고 여기도 먹고, 집에 물이 없는 게 아닙니다. 집에 정수기도 있는데 여기 강단에 올라오면 좀 이렇게 좀 자주 마릅니다. 마르고 건조하고 하니까 물을 자주 먹는데, 사계절 계절마다 여름에는 시원한 물, 겨울에는 지금도 딱 미지근한 먹기 좋은 입술 대지 말라고 딱 온도 맞춰가지고 이렇게 딱 올려놓으셨어요. 신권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너무 귀하시고, 5년 반, 6년 정도 권사 직분을 맡은 바 감당하시느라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마지막 주일 오후 예배 때 은퇴식과 수료식과 시상식을 겸하면서 우리 앉아 계신 성도님들도 동일하게 이 메시지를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뭔가 대단하고 큰 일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고 계신 그 일이 에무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일, 물 떠놓은 일, 주방에서 참 1년 동안 식당 봉사팀 수고 많이 하셨죠. 그 밥하는 일, 동일하게 귀한 일이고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맛디디아라는 이름을 아까 딱 써놓으셨잖아요. 떡 하나 굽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다 기억을 하시고 에무나라는 단어를 써놓으셨어요. 지금 맡은 그 일이 어떤 직분이든지 어떤 봉사자리든지 그 일이 하나님이 제일 귀하게 여기시는 일임을 우리 여기 앉은 모든 성도님들이 다 확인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일을 가지고 우리는 장차 하나님 앞에 설 것입니다. 하나님은 네가 교회를 몇 개 개척했냐 묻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너 권사로서 뭐 했냐? 뭐 헌금 많이 했냐? 글쎄요. 우리가 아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잖아요. 주의 종과 몸된 교회를 통해서 너에게 일이 주어졌을 때 뭐 나한테 이런 걸 시키는, 내가 그래도 장로고 목사고 권사인데, 이게 아니고, 아, 하나님이 내가 필요해서 이 일을 물 떠놓는 일이라도 나에게 시키셨구나. 너 그렇게 충성했냐? 하나님 그 일이 뭔지 물으시는 게 아니라 그 일을 대하는 태도가 어땠냐를 확인하실 것 같아요. 그게 여러분 착하고 충성된 종 아니겠습니까? 남은 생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맡은 그 일을 귀하게 여기시고 또 새해에도 최선을 다해 감당해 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히브리어 방금 에무나를 제가 소개했는데 눈치가 좀 빠른 분들은 아실 수 있어요. 여러분, 에무나에서 파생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우리 교회가 예배 때 좀 더 해야 되는데 잘 안 하는 서임중 목사님이 좀 하소라고 한 그거예요. 뭐죠? 아멘입니다. 에무나에서 아만이 되고 아만에서 아멘이에요. 예. 정확한 뜻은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동의합니다. 그건데 오늘 여기 출애굽기 그리고 역대상에서 나온 말씀이에요. 붙들었다. 이게 원뜻입니다. 여러분, 아멘은 설교 때 은혜 되면 아멘 하시지만 더 정확한 아멘은 내가 아멘 했으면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내리라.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힘들어도 버티고 붙들은 것처럼 결국 아멘은 입술에서 나오는 고백으로 끝난 게 아니고 우리의 손과 발의 움직임까지 나아가는 게 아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에무나가 아만이고 아만이 아멘임을 믿으신다면 저 여러분의 남은 헌신의 자리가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가 될 정도로 힘들어도 지금 맡은 일들을 붙들고 버티고 견뎌내는 아멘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